편리한 디지털 금융생활 SB톡톡++ 백 퍼센트 활용하기. 은행 예금금리 사상 첫 영 퍼센트대 시대. 하지만 저축은행에서는 여전히 시중은행보다 높은 예금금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SB톡톡+ 앱을 이용하면 하나의 앱으로 칠십칠 개 저축은행과 쉽고 편리하게 금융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모바일 뱅킹 이용하기가 쉽지 않으시다고요? 특히 고령층의 고객분들께서는 모바일 뱅킹 같은 디지털 금융이 더욱 낯설고 왠지 두렵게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지금부터 SB톡톡+ 백 퍼센트 활용하기로 디지털 금융 완전 정복 시작해 볼까요? 일 단계 SB톡톡+ 앱 설치하기. 스마트폰에서 플레이스토어 앱을 실행하고 SB톡톡+를 검색한 후 설치 버튼을 누릅니다. 휴대폰 화면에 SB톡톡+ 앱이 보이면 설치 완료! 이 단계 상품 선택하기. SB톡톡+ 앱을 실행하고 화면 중간에 보이는 상품 검색, 비대면 계좌 개설을 클릭하시면 칠십칠 개 저축은행의 금융상품이 한눈에! 인기순, 최신순, 금리순 등 고객님이 원하는 정보에 맞게 검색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전용 계좌가 표시된 정기예금 상품의 경우 이십 일 내 정기예금 추가 가입 제한 없이 여러 저축은행 정기예금 상품을 예금자 보호 한도 내에서 제한 없이 동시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삼 단계 계좌 개설 진행하기. 상품을 선택하셨으면 이제 계좌를 개설해 볼게요. 먼저 신분증을 꼭 준비해 주세요. 선택한 상품의 내용을 확인 후 다음 버튼 클릭. 약관 동의 후 실명 확인을 위해 휴대폰 본인 인증을 하고 미리 준비해둔 신분증을 촬영합니다. 그리고 고객님 정보와 가입 상품의 세부 정보를 입력하고 거래에 사용할 뱅킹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설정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안내에 따라 인증을 완료하면 계좌 개설 신청 끝! 그리고 화면에 보이는 계좌번호로 입금하면 상품 가입 완료! 마지막 꿀팁 하나 더! 어르신이나 시력이 좋지 않은 고객님들께서는 큰 글씨 뱅킹 서비스로 보다 편리하게 SB톡톡+를 이용할 수 있어요. 하나의 앱으로 칠십칠 개 저축은행의 상품 가입을 한 번에! 저축은행 SB톡톡+.